아, 들리십니까? 네. 다시만난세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기 바랍니다. 시작하겠습니다. 전해주고 싶어 슬픈 시간이 다 흩어진 후에야 들리지마. 눈 감고 느껴봐 움직이는 마음 너를 향한 내 눈빛에 특별한 기적을 기다리지 마. 눈앞에서 우리의 거친 길은 알 수 없는 미래와 벽 바꾸지 않아. 포기할 수 없어. 변치 않을 사랑으로 지켜줘. 상처 입은 내 마음까지. 시소 속에서 많은 필요 없어. 멈춰서 버린 시간. 사랑해 널 이 느낌 이대로. 그려왔던 헤매임의 끝. 이 세상 속에서 반복되는 슬픔 이젠 안녕. 그만은 알 수 없는 길 속에 희미한 빛을 난 쫓아가 언제까지라도 함께하는 거야. 다시 만난 나의 세계. 특별한 기적을 기다리지 마. 눈앞에서 우리의 거친 길은 알 수 없는 미래와 벽 바꾸지 않아. 포기할 수 없어. 변치 않을 사랑으로 지켜줘. 상처 입은 내 마음까지. 시소 속에서 말은 필요 없어. 멈춰서 버린 시간. 사랑해 널 이 느낌 이대로. 그려왔던 헤매임의 끝. 이 세상 속에서 반복되는 슬픔 이젠 안녕. 그만은 알 수 없는 길 속에 희미한 빛을 난 쫓아가 언제까지라도 함께하는 거야. 다시 만난 우리의 이렇게 가만만 홀로 느끼는 그대의 부드러운 숨결이 이 순간 따스하게 감겨오네. 모든 너의 떨림 전할래. 사랑해 널 이 느낌 이대로. 두려웠던 헤매임은 이 세상 속에서 반복되는 슬픔 이제 안녕. 널 생각만 해도 난 강해져. 울지 않게 나를 도와줘. 이 순간의 느낌 함께한 거야. 다시 만난 우리의.